왔다! 아!
오?
바로 붙었어, 바로 붙었어!
오?
백나른 유튜브. 여러분들, 저번에 했던 배신자를 찾아라 컨텐츠 기억하십니까? 나른한 패밀리 중 한 명이 배신자가 되고 배신자는 다른 멤버들에게 걸리지 않고 게임을 망쳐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중에 배신자가 없다면 어떨지 몰래카메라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멤버들에게 모두 숨기면 애들이 어떤 반응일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른한 패밀리 집합!
예!
이파.
얘들아, 저번에 했던 배신자를 찾아라 기억나?
아이, 그럼.
기억하지?
네.
우리가 한 번도 독새랑을 라이벌을 안 해봤더라고?
예,
진짜? 어, 그렇네?
어.
맞습니다.
오.
그래서 독새랑 함께 배신자를 찾아라 컨텐츠를 진행해보려고 해.
우와.
자, 만약에 배신자를 찾아라 컨텐츠가 어떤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지금 추천 영상으로 뜨는 영상을 시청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과연 우리들 중에 누가 배신자가 될지, 자, 그럼 한번 뽑아보도록 하자고. 갑시다.
갑시다.
따다다다다다 따단.
갑시다.
따란.
따란 따단 따단.
오호,
어허.
오!
음흠, 내가 얘들아, 차은우, 박보검, 이들의 공통점이 뭘까?
그렇구나.
아, 잘생겼다.
바로 백나른의 라이벌이라는 것이지.
아, 진짜 이건 선 넘어.
안,
아, 나 진짜 오늘 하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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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욕 상실.
싫어.
자, 갑니다. 한 번에 갈게요. 야! 백나른 이배일 눈꽃별팀, 독새 망묘 금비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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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밸런스 안 맞는 거 아니야? 우리가 너무 잘해가지고?
아, 진짜, 진짜, 야래,
그러니까.
망묘야, 저리 안 가?
야래.
망년이 저리 가!
<laughs>
<laughs>
으유, 이 녀석들 귀엽구만 레벨들이.
오, 독새님 레벨
어.
어, 뭐야 저기 레벨.
높은데?
어, 뭐야, 그렇네?
아, 독새 플레네.
혼자 팔십 살이야.
아, 팔십이야 혼자?
아, 꽤 높거든요, 제가.
아, 잠깐만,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
아이.
나 대형글처럼 진짜 못하는데.
오케이, 바로 가보자. 베일 언니!
응?
언니 독사님 쏘는지 볼 거야.
내가 설마 배신자겠어.
안녕하세요.
우와! 뭐야, 뭐야!
독새!
안녕.
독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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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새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와!
아니, 나 순식간에 죽었어, 뭐야? 베일 언니 오늘따라 너무 못하는데, 이거.
오?
아니지, 언니?
아! <laughs> 증명했다.
오, 좋아, 베일 언니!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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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망묘 잡았고. 잡았어.
<laughs>
오케이. 잠깐만, 나 감도 안 바꿔왔어! 또!
쟤 맨날 감도 얘기해. <laughs> 감도 언제 바꾸는 거야?
그니까.
배신자다, 배신자다.
아,
오케이, 컷.
아, 좋은데요?
아, 독선다!
<laughs>
뭐야, 나 혼자 남았어?
네.
오우.
백날 어디 있어 근데?
안녕하세요.
화이팅!
아, 저기 있다.
화이팅!
아빠 해줘, 아빠 해줘!
<laughs> 이리 오렴! 일로 오렴!
나른님이라면 이길 수 있겠지?
백나른.
<laughs>
아, 방패 좀 치워봐 저거!
안녕하세요.
아!
나이스!
감도 좀 낮추고 싶어요. 너무 너무 빨라요.
오케이, 컷!
안 되겠네. 나이스 금비님.
언니가 저격을 너무 잘해, 두 번째.
꽤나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것 같군.
꽃별이다.
안녕하세요?
독새야, 저리 비켜봐. 나 지금 금비 누나랑 저격전하고 있잖아.
<laughs> 아니, 말을 하시지.
와.
방해 안 하죠. 아! <laughs>
나이스!
잡았다.
오!
아우, 감도 좀 낮추고 싶어요.
나!
자꾸 옆으로 빗나가요.
아! 아!
오?
꽃발이 오는 걸 못 봤다!
아,
백나른 트램펄린 탄다. 아야. 아니,
오!
아빠, 아빠!
어떻게 트램펄린 타는 사람을 맞출 수가 있어.
해줘, 해줘!
어딨어?
제가 많이 맞춰놨습니다.
아빠 뒤쪽.
안 보이냐 왜?
사라졌다.
심장의 고동소리 여기군.
심장의 고동소리.
컷.
아!
와!
아!
컷.
헐.
야, 이걸 헤드를 맞추신다고?
망미 언니가 배신자인가? 저 딜량이 말이 되나?
<laughs> 피해량 육십삼.
육십삼이나 넣었어? 영일 줄 알았는데?
자꾸 독새님 내 뒤에 있지 말란 말이야!
어, 뭐야. 컷!
아!
뭐해 누나?
어, 어, 나 봤어? 아이, 부끄럽게 왜 보고 그래.
컷!
아!
아이고. <laughs>
어, 끝 일단.
하하하하.
베이라 치사하게 불을 쓰냐 방패 들었는데.
<laughs> 에헤, 치사한 건 치사한 것이지.
적적팀 강하군.
자, 오케이. 일단 처음 예상 한번 하고 갑시다. 내가 볼 때, 아, 망묘는 늘 못하는 애들.
야.
맞긴 해.
맞긴 해.
저번에도 못해가지고 배신자 후보 들어갔잖아.
어이없네.
<laughs>
나는, 나는 가만히 서서 하는 에프피에스만 해가지고 이런 거 못해.
아, 뭐, 그런 에프피에스가 있어?
가만히 서서 하는 에피소드 그, 그게 뭔데?
그런 게 있어?
발로란트.
자, 삼 대 삼 한 번 더 할 건데 다시 팀을 정해보도록 합시다. 자, 사다리 한번 타보겠습니다. 야!
야!
독새 금비 이배일 팀, 백나른 망묘 눈꽃별 팀.
어?
아, 베이라.
아.
오.
죄송한데 저희 커플 사이에 끼고 싶진 않은데. <laughs>
<laughs>
자, 가보자 얘들아.
응?
아, 잠깐만, 감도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나한테 왜 그래?
감도를 이번에 너무 나, 너무 낮췄다.
그렇게 말하고 우리 가족을 죽이다니?
오!
아!
<laughs>
그럼 난 자네의 딸을 건들 수밖에 없겠구나.
오!
<laughs>
아빠 지붕 위에 피 깎아놨어!
오?
아빠 해줘!
아, 근데 나 피, 나 근데 피가 없는.
아빠 해줘!
해줘!
어, 이거 아빠 대결이다, 아빠 대결.
아빠 대결.
아빠 대결.
<laughs>
<laughs>
아빠의 존심을 걸었다.
아빠 화이팅, 아빠 화이팅.
아빠.
오! 우리 아빠
오!
아빠!
승!
감도 좀 맞추면 이렇게 된다고.
가족이 걸리면 각성을 하는구나, 당신도.
아, 그런 거였구나.
아빠는 왜 각성 안 해? 어머니! 어머니!
<laughs>
아, 드디어 잡았다.
아! 샷건이라니!
꽃별아, 네가
<laughs>
최대 전력을 잡아!
캐리해야 돼. 아!
아!
아하.
<laughs>
어, 뭐야, 왜 다 죽었어? 왜? 이별이가 저격한다.
당신마저 저격을.
끼약.
안 돼! 또 내 와이프부터 퍼브를. 그렇다면 당신의 딸을 죽일 수밖에 없지.
어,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지붕 위에!
저쪽 팀은 누가 엄마예요?
아, 다른 팀 아버지가 있다! <laughs>
우리 엄마 없는데? 아니, 아니, 말이 이상한데, 이거.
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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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말이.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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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이상한데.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laughs> 내가 미안해. 그런 걸 물어보고.
우리 금비 누나가 피가 없어요. 헛? 헛?
우리 딸 할 수 있어! 안 돼!
아이고, 안 돼, 우리 딸.
I'm samurai! 슉슉슉 슉슉슉슉. 어, 뭐야, 우리 팀 왜 다 죽었냐?
왔다! 아!
오?
바로 붙었어! 바로 붙었어!
오?
빨간 창고, 빨간 창고!
이봐, 안 바꿔도 그 정도인데.
아.
이미 강한데. <laughs>
아!
우리 아빠의 복수를 해줘봐!
으아!
엄마! 엄마, 우리 다 죽었어!
야!
나이스!
할 수 있어!
지붕이!
할 수 있어!
엄마!
꽃별아!
그동안 당했던 걸 대갚아줘!
어린아이를 어떻게 괴롭혀요? 아,
바로 그렇게 말이지. <laughs>
안 돼!
아, 안 돼. 졌다.
다 죽었어.
너무 죄책감 드네.
야, 우리 팀 두 판 이긴 거 다 내 덕분 아니냐, 근데.
아니야, 나도 했어.
우리도 노력한 거야, 아빠. 아빠.
맞아.
미안해. <laughs>
어, 어, 그래. 알았어. 자, 이번에는 내 개인적으로 백나른 이배일 독새팀 한번 해보고 싶어.
아, 안 돼.
안 돼.
오, 부조화
그거는. 어, 그건, 지,
너무 재미가 없지 않을까?
대결은.
어, 그건 진짜 안 돼.
진짜 잔인하다. 통편집.
자, 백나른 망묘 독새팀, 눈꽃별 금비 이배일 팀.
특별히 어떡해?
꽃별이 죽었어!
꽃별이 근데 왜 통화, 왜,
꽃별이가 사라졌어.
진짜로 죽어버렸는데?
쟤 왜 통화방에서도 말이 없어, 근데?
통화방도 튕겼나봐.
자, 이렇게 세 판을 우리 삼 대 삼으로 진행을 해봤는데, 어, 누가 과연 배신자일까?
아, 근데 진짜 모르겠어. 매번 할 때마다 모르겠어.
자, 누가 배신자 같은지 채팅을 쳐주세요! 독새 네 표, 눈꽃별 두 표로.
아니, 내가 당신들을 위해 얼마나 열심히 발벗고 뛰었습니까? 소년 가장이 따로 없었지 않습니까?
저한테 적이었는데요.
아니 근데 내 팀에게 밥도 먹여주고 국도 퍼다주고 안 해준 게 없는데 억울해서 못 살아요.
그럼 독새는 배신자가 맞습니까?
아니요, 저는 선량한 일반인입니다.
와!
오!
에?
어?
자, 그러면 눈꽃별, 너는 배신자가 맞습니까?
아닙니다!
어, 누구야, 그럼?
자, 배신자는 정체를 밝혀주세요.
어?
빨리 나가. 어?
뭐야?
어?
사실 배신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이, 뭐야!
야!
아, 에?
와, 뭐야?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일반인이었고요. 지금 여러분들의 의심과 눈초리로 인해서 독새는 죽고 말았습니다. 배신자로 찍혀버렸어요.
어?
독새!
자, 배신자를 찾아라 몰래카메라 성공!
와, 성공!
우! <laughs>
와!
자, 우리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금비 어디 갔냐?
나 환영해! 살려줘.
아, 안녕.
아,
아니야, 나도,
안녕.
안녕,
따라루라란, 따라루라란,
나도 데리고
따라란.
안녕.
따라루라란.
바이바이바이.
따따따.
빠빠.